팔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특별한 삶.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기적적인 삶을 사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죽음, 장사, 부활도 특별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 죽는 데는 보통 최소 열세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는 여섯 시간 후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께 큰 소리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그분의 성령을 내보내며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분께서 정말 죽으셨는지 확인하려고 한 군인이 창을 들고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지켜보던 군인들과 유대인들이 물과 섞인 피가 흘러나와 그분의 심장이 멈췄음을 보고는 놀랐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짧은 시간 만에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에 대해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특별했습니다. 로마인들은 유대인 지도자들의 요청에 따라 예수님이 묻힌 무덤을 큰 돌로 막고 무장한 군인들을 배치하여 그 무덤을 지키게 했습니다. 셋째 날 해와 같이 빛나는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는 큰 돌을 옮기고 그 위에 앉았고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무덤에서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밤낮을 함께 계셨습니다. 그분은 떠나시던 날 갑자기 사라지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과 대화하시며 그들에게 지시를 내리시고 중력의 법칙을 무시하며 공중으로 오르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구름 안으로 끝까지 올라가실 때까지 그분이 계속 올라가시는 것을 놀랍게 지켜보았습니다. 정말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성경은 머지않아 어느 날 동일한 예수님께서 특별한 방식으로 다시 오실 것이며 온 세상이 그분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영광스러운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곧 있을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특별한 영광의 삶으로 부르셨고 우리가 이 탁월함과 은혜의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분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위해 그들을 준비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참고성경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주 예수님은 이 땅에서 정말 특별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그 특별한 영광의 삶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탁월함과 어, 은혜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다른 사람들도 이런 특별한 삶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초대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주님 안에 있는 놀라운 기적과 능력과 영광의 삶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곧 있을 주님의 재림을 위해 사람들의 심령을 준비시키는 그릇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 형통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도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너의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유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넉넉합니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성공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셨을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되심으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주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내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